명문대 의대에 합격한 학생들이 보여주는 몇 가지 징조, 이런 제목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12년 동안 메가스터디나 종로 청솔 같은 재종반에서 경험한 것과 또 고3 단과를 하면서 경험한 학생들, 뭐 지극히 주관적인 경험이죠. 그런데 그 학생들이 보여주는 전반적인 특징들이 있으니까, 보편적인 특징들이 있으니까 어찌 본다면 명문대로 가기 위한 하나의 과정으로 아주 중요한 어떤 학습 태도나 생활 태도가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라고 이 영상을 찍어봅니다. 여러분의 생활이나 여러분의 삶과 좀 비교해 보면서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선 첫 번째로 명문대나 의대에 진학한 학생들이 보여주는 특징, 힘들다고 투덜대지 않고 힘든 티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정말 쉽게 쉽게 대학을 가는 것처럼 보여요. 그 이유가 뭘까요? 상담이나 대화를 하고 또 선생님이 곰곰이 생각해 보면 몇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 학생들은 현재의 고통에 지나치게 집중하지 않고 미래의 성공이 가져올 행복이나 성취에 먼저 즐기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확신, 신념 같은 게 좀 있어서겠죠. 그리고 미래의 자신의 상을 그리면서 현재의 힘겨움을 좀 극복해가는 과정도 있겠죠. 또 하나, 그 학생들은 다른 학생들과 달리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학, 원하는 학과에 가야 할 뚜렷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저 한번 해볼까? 성적에 맞춰 가볼까? 이런 학생들을 본 적은 없어요. 내가 왜 반드시 그 학교의 그 과에, 또는 내가 왜 반드시 의대에 가야 하는지 그 이유를 다 다르지만 절실하게, 분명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또 그 학생들이 힘들어 보이지 않는 이유가 또 뭘까요? 이건 약간의 성향이나 성격 이런 거 관련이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지적 호기심이 강합니다. 공부 힘들죠? 근데 모든 공부가 다 힘들게 느껴지진 않아요. 그 학생들에겐 지적인 호기심이 있다. 그러니까 공부하는 과정이 자신의 호기심을 채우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즐겁기도 한 거예요. 공부가 즐거우니까 얼굴이 밝을 수밖에 없겠죠. 결국 전체적으로 첫 번째 특징은 힘들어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깜짝 놀랄 만한 질문을 가끔 합니다. 의외로 명문대나 의대에 진학하는 다수의 학생들이 많은 질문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질문을 하지 않는다. 그런데 그들이 던지는 질문은 강사인 저도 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예전에 사수를 하긴 했지만 전교 꼴등에서 연대 의대까지 간 학생이 있었는데 그 학생은 항상 이렇게 질문했어요. 이 문제 오류 같아요. 와, 평가원에서도 문제를 잘못 내요? 이런 식으로. 문제를 들고 오면서부터 바로 그렇게 질문합니다. 그것 때문에 깜짝 놀랄 만한 질문이란 게 아니라 학생들이 질문을 하는 수준이란 게 이런 게 있어요. 당장 모르는 걸 급하게 해소하고 싶어서 그냥 바로 묻는 것 있죠. 바로 물어, 바로 들으면 되니까. 근데 그런 것들은 사실 선생님에게 질문하지 않아도 찾을 수 있는 답들이 대부분이죠. 그 학생들에게 문제가 된 것은 깊이 고민하고 깊이 생각해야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고, 많은 궁리, 많은 시간을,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그 문제에 대한 해결을 시도하고 의문을 풀어봤지만 그래도 이상해. 자기 확신을 가지고 야, 이건 문제가 잘못된 거 아닐까? 그러면 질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질문은 거의 대부분 문제가 잘못된 거라기보다는 그 학생들이 놓친 일부가 있는 것이 사실이긴 하지만 어떤 측면에서는 실제로 많이 고민해 봐야 될 또는 문제가 되거나 쟁점이 될 만한 그런 질문들도 던지는 거죠. 선생님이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질문하는 방식만 봐도 성공할 것인지를 대략은 선생님은 알 수 있습니다. 고민 끝에 나온 결과로서의 질문이냐, 아니면 그냥 단순히 가볍게 던지는 질문이냐. 세 번째 특징은 그 학생들은 자기식으로 이해해서 소화합니다. 뭐 하나를 배우면 그 말을 그대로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좀 더 효과적으로 그 내용을 전달할 수 있도록 자기 머릿속에 구조화해서 설명하거나 이야기하죠. 이게 뭐 어떻게 본다면 자기 주도적인 학습의 기본적인 사고과정 아닐까 싶습니다. 배우고 익히고 그것을 내면화해서 내 것으로 완전히 만듭니다. 내가 이 과정을 설명하고 내가 이 과정에 대해 주도적으로 해석하는 거기까지가 공부라고 믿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학생들에게 질문하면 웬만한 강사보다 더 잘 설명해 줄 수도 있죠. 그리고 자기가 배운 것을 설명해 보라고 하면 훨씬 더 간결하고 명료하게 설명해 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겁니다. 제가 세 가지 특징을 말씀드렸는데요. 하나만 곁들이고 이야기를 하죠. 다 그런 건 아니겠죠. 운이 좋아서인지 제가 만난 대부분의 성공한 학생들은 품성이 좋았어요. 친구들도 좋았고 긍정적이었고 예의 바르고 겸손합니다. 이 품성과 대학 입시가 직접적 관련이 있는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특히나 서울대에 합격한 학생들의 특성은 제 기억과 경험 속에서는 분명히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정리해보면 한마디로 말하면 아주 쉽게 대학을 간 것 같은 느낌으로 공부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들은 열심히 공부하고 집념도 있었을 것이고 고통도 견뎌냈을 것이고 또 무한정 자기 자신을 회복하기 위해 노력도 했겠죠. 그런데 그 모든 내공이 잘 쌓인 그 사람이 겉으로 비춰지는 모습은 뭔가 편안하고 안정적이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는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현재의 삶과 비교해 보시고 여러분도 성공하시기 바랍니다.